샤이니의 태민이 최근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군입대 소식을 알려 많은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는데요. 그는 16살이란 어린 나이에 데뷔하여 샤이니라는 그룹으로 또 솔로 가수로도 어마어마한 활약을 펼치며 무려 13년간 최정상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요인이 무엇인지 오늘 한번 제대로 그 인기 요인에 대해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뷔 초 귀여운 바가지 머리를 하고 누난 너무 예뻐를 부르며 등장한 그의 모습은 아직도 선명한데요. 최근에 태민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 시절 추억의 사진을 게재하며 많은 팬들을 추억 속에 잠기기도 했었죠. 하지만 곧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태민이 업로드한 사진은 과거에 찍은 사진이 아닌 현재 그가 가발을 쓰고 그때와 똑같이 재현한 모습이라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긴 시간의 간극이 있었음에도 전혀 변하지 않은 태민의 모습에 네티즌들은 태민은 늙지도 않았는데 나만 너무 소름돋게 똑같은데 냉동인간 아니냐라는 냉동인간설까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독보적인 비주얼을 이렇게 변함없이 보존해 준 것이 태민의 가장 큰 인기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태민은 노래 한 곡을 무려 4만 번이나 연습할 정도의 노력파 멤버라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데뷔 초 샤이니에서 그가 맡은 포지션은 팀 내 리드 댄서였습니다. 하지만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여기에 라이브 실력까지 갖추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왔죠. 이제 남자 솔로 가수 중에 태민은 독보적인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같은 멤버인 온유 역시 태민이는 새벽 스케줄이 끝나고 나서도 연습을 하러 갈 정도로 노력이 대단한 친구다. 막내이지만 본받고 싶다라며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정상의 자리에서도 이렇게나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이기에 오랜 시간 팬들의 사랑을 지켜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오랜 시간 정상의 자리를 지키기까지 위기의 시간 또한 많았을 텐데요. 그 긴 시간 동안 태민을 지탱해준 건 바로 샤이니라는 그룹 자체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태민은 본인이 샤이니 멤버라는 것 자체에 대한 자부심, 즉 샤부심이 강한 멤버라고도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덧붙여 자신이 여자였다면 샤이니를 사랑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말하며 그룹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죠. 이렇게 태민의 오랜 인기 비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정말 최고가 아닐래야 아닐 수가 없는 가수네요. 그가 건강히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샤이니 민호에 대해 당신이 몰랐던 사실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혹시 영상에 소개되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태민의 또 다른 인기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